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PS5 프로 슬림 수직 스탠드는 디스크와 디지털 모델 모두 호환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편리하게 안전하게 게임기를 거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조이트론 PS5 듀얼센스 충전 거치대는 디자인과 기능이 우수해 편리한 충전을 제공합니다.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안전하고 깔끔한 보관이 가능해 게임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삼 위입니다. 조이트론 PS5 쿨링 차징 스테이션은 호환성과 디자인이 뛰어나며 발열 문제를 해결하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무선 충전 기능과 엘이디 조명이 특히 매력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조이트론 PS5 슬림 서클 세로 스탠드는 튼튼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안정적으로 피에스파이브를 거치할 수 있어요. 가격도 저렴하여 정품 스탠드보다 훨씬 가성비 좋습니다. 기능이 단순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네요. 일 위입니다. PS5 듀얼센스 충전 거치대는 두 개의 패드를 동시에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안정적인 사용으로 게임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.